한중 우호 녹색 장성 제6기 긍정의 성공적인.
식수활동을 마친 우리는 내몽고 자치구에서 준비한 저녁 만찬에 초대됐다. 귀한 손님들에게만 대접한다는 내몽고의 술을 전통의식에 따라 함께 마시고 처음 맛본 양고기도 맛있게 먹는다. 이날 우리는 술에 취하는지도 모른 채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댄스팀의 유연한 웨이브는 또 문 남성들의 가슴을. 오늘 밤은 공연예술팀의 데뷔 무대. 내몽고 자치구 행사에 우리 공연팀도 한몫하게 됐다. 광장 안은 우리를 보러 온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이곳 주민들이 준비한 공연으로 첫 무대를 열었다. 꽹과리, 북, 장구, 징. 흥겨운 사물놀이에 어깨춤이 절로 난다. 다음은 절도 있는 태권도 공연. 우렁찬 기합과 함께 송판을 격파하는 모습에 내몽고 주민들이 입을 다물지 못한다. 그동안 숨겨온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매혹적인 몸짓의 댄스팀. 우리의 마지막 무대는 응원팀의 신나는 공연. 음악과 춤과 우리가 한데 어우러져 하나라는 느낌을 느끼게 해주었다. 모두가 하나가 되는 신명나는 순간이었다.
이젠 나무 심기 행사가 끝나고 다시 북경으로 돌아가는 시간. 사람들은 기차 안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시간을 보낸다.
아, 민망해라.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마니또한테 편지 써요. 보지 마세요. <laughs>
일기 쓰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이거밖에 말 못하겠어요. 아, 죄송해요, 진짜.
내일 있을 포럼 준비에 여념이 없다.
내일 그 제1차 한중 엘리트 포럼이 생겨서 제가 어떻게 발제자를 하게 돼서 지금 대본을 <laughs> 열심히 외운 중입니다.
한편에서는 왁자지껄한 노래판이 벌어졌다.
아직 사랑을 몰라서 그를 몰라서.
힘없이 속삭이다 그대 곁 머물지만 이토록.
사람들 반응이 콘서트장에 온 것처럼 뜨겁다. 다른 한편에서는 팀원들이 몰래 준비한 케이크로 깜짝 생일 파티가 벌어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액션 가면 사주세요.
이렇게 또 기차 안의 밤이 깊어만 간다. 사람들이 정장으로 차려입고 도착한 이곳은 중국의 명문 북경대다. 녹색, 봉사, 문화를 큰 타이틀로 제1회 한중 엘리트 포럼이 이곳 북경대에서 열렸다.
This forum, the first
권병현 대표님의 힘찬 격려사 후 학생 대표들의 발제가 이어지고
China-Korea Students Elite Forum.
And the seventh is the destruction of biodiversity. The eighth is the environmental problems caused by WTO.
황사에 대한 이야기부터 동북아 협력과 봉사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이루어진다. 모두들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집중해서 필기를 하고
Many presenters pointed out that the increasing amount of the
질문을 하고 다들 이렇게 진지한 모습은 처음이다.
So what do you think it is the most popular language?
이날 포럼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분!
Is it Chinese, Korean, or is it English?
재치 있는 대답에 실내가 한바탕 웃음바다로 변했다.
역시 여유와 자신감을 가진 멋진 미래숲 사람들이다.
첫 번째 포럼에서 이렇게 사회를 맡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저에게 주신 한중 미래숲 스태프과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포럼팀 사랑해요.
우선 끝나서 너무너무 후련하고요. 근데 약간 떨려서 제대로 못한 게 너무 아쉽고요. 다음 포럼 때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의 포럼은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다. 내년에는 중국 학생들과 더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제2회 한중 엘리트 포럼을 기대해본다. 중국 학생들과 만날 수 있었던 만찬 행사.
2008 베이징 green 올림픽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축배를 제의합니다.
학생들이 준비한 생기발랄하고 풋풋한 공연으로 만찬의 분위기가 달아올랐다. 서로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각자 준비해온 선물을 건네는 한국과 중국의 학생들. 비록 말은 잘 통하지 않지만 그 서툰 대화 속에서 무언가 오고 가는 게 느껴진다. 또 한 번 공연 예술팀의 시간이 왔다. 한 차례 무대에 선 경험 때문인지 한결 익숙해진 모습. 사물놀이는 언제 들어도 흥겹기만 하고 댄스팀의 유연한 웨이브는 또 문 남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다. 아마 중국 학생들은 이런 응원 문화가 익숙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어깨 동무를 하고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하나가 되는 시간. 이런 시간이야말로 다른 모든 걸 뛰어넘어 모두 친구가 되는 순간이다. 중국에서의 마지막 날, 허심탄회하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멘토링 시간이 준비됐다.
곰탕 장사가
인문학 교수님부터 생태학 전문가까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분들의
별로 곰탕을 잘 만들지는 모르지만 처음에 만들었던 그 곰탕을 절대로